사람들은 모두가 다 신앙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하나님이 없다라고 말하는 공산주의나 무신론자도 그들이 비록 하나님은 없다고 말하지만 자기 자신들의 역사의 흐름과 그 변화의 원리를 믿고 자기들이 추구하는 이런 사상을 통하여 세상을 변화시키고 또 이상적인 세계를 만들어 나갈 수 있다, 그런 믿음으로 살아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믿음 없이 살아가는 사람은 그런 의미에서 아무도 없다라고 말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무엇인가를 믿고 살아간다, 그런 뜻이죠. 그런데 우리가 가지는 기독교적인 신앙은 그런 류의 신앙과는 다른 특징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독교 신앙의 특징 가운데 하나는 공동체적인 신앙을 가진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배 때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공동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각각의 하나님에 대한 경험과 하나님에 대한 이해가 다 다를지라도 우리가 그 하나님을 향하여 가지는 신앙의 고백을 공동으로 드리는 이유는 우리 자신이 믿고 있는 그것이 내 개인의 감정이나 내 개인의 지식의 한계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 믿은 사람들이 고백하는 그 신앙의 고백을 따라 우리 모두가 다 같은 뜻, 같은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향한 신앙을 고백하는 그것이 바로 사도신경의 고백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는 자기 자신의 소원이나 욕망에 근거한 신앙이 아니라 전통적으로 고백하여 온 이런 교회적인 신앙의 고백을 나도 같이 고백하며 우리 모두가 다 떨어져 있는 사람들이 아니라 공동체 속에 속하여 있음을 나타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내용이 성경적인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단과 사이비 신앙을 가진 사람들도 신앙 고백을 합니다. 그러나 그 신앙의 고백들이 비성경적인, 성경과 어긋난 그런 신앙의 고백들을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것은 결코 공동체적인 그런 신앙의 고백이라고 말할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도들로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그분의 말씀을 듣고 그분이 행하시는 기적을 보고 그래서 예수가 주님이시라고 고백했던 그 신앙의 고백을 시대를 거쳐오며 오늘의 우리들도 같은 신앙의 고백을 하며 이런 공동체적인 신앙 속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순교적인 신앙이 기독교 신앙의 특징입니다. 기독교의 신앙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에 근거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서부터 이 기독교 신앙이 시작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부활을 믿는 사람들은 죽음을 넘어서는 그런 생명의 부활을 믿기 때문에 우리가 현재를 살아가면서도 순교적인 자세로 살아갈 수가 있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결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죽음의 위협에 굴복하지 아니하고 우리의 신앙을 지켜낼 수 있는 것은 바로 부활의 신앙을 고백하고 있기 때문이고, 이 부활의 신앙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순교적인 자세로 오늘 하루하루의 삶을 믿음 안에서 우리 자신의 삶을 건축하며 그렇게 살아갈 수 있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기다림의 신앙입니다. 이것은 종말적인 신앙에 기초한 것입니다. 이것은 소망적이요 미래적이며 절대화된 신앙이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이런 종말적인 신앙을 가진 사람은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성공이나 실패가 문제가 아니며 삶과 죽음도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이런 종말적인 신앙의 기다림은 결코 단순한 기대나 감상이 아니라 주관적인 감정이나 소원이나 욕망이 아니라 이 모든 기다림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상에 살아가는 사람들이 꿈꾸는 것들이 일생을 통하여 성취하지 못하고 물거품이 되어지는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언약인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기다리는 이 모든 언약들은 하나님이 반드시 성취시켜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기다림은 결코 헛된 꿈이 아니다, 그런 말씀입니다.
기독교의 기다림의 신앙은 세 가지에 근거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사실에 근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특히 성경적인 진리에 근거를 하고 있습니다. 성경적인 진리는 언제나 역사적이며 사건적이고 사실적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언약하신 이 말씀이 그냥 어느 한 시대만 나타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역사를 통하여 계속적으로 그 말씀은 살아서 역사하게 됨으로 말미암아 시대를 살아가는 모든 시대의 사람들이 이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경험하게 되고 그 구원의 능력을 경험할 수 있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그런 의미에서 이 성경은 사건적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히브리서 사 장에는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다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이 말씀은 단순히 기록되어진 말씀이 아니라 그 말씀은 살아서 능력 있게 역사하는 말씀이기 때문에 이 말씀을 사랑하고 이 말씀을 묵상하고 이 말씀 안에 걸어가는 그 삶이 말씀의 능력을 통하여 새롭게 되고 변화되고 몰라보게 달라지는 이런 역사가, 역사적 사건들이 우리의 삶 속에 나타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병든 자가 고침을 받고 연약한 자가 힘을 얻으며 절망한 자가 소망을 얻게 되어지는 이런 놀라운 사건적인 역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들에게 경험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성경의 진리는 사건적이다, 그렇게 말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약속에 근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주관적인 욕망이나 본능적인 필요에 근거한 것이 아니라 어디까지나 객관적인 사실인 하나님의 약속에 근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에게, 그리고 모세에게, 다윗에게, 그리고 오늘의 우리들에게도 약속을 하셨습니다. 또한 신실하신 하나님은 약속하신 이 모든 것들을 성취하시는 하나님이라고 성경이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는 모든 믿음은 우리 자신의 소원이 아닙니다. 우리의 욕망에 근거한 것도 아니고 우리의 주관적인 경험에 근거한 것이 아니라 객관적인 하나님의 말씀에 이 모든 것들이 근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약속의 성취에 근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구체적으로 역사 안에 그리고 우리의 생활 속에 이 모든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이 대강절 둘째 주일을 맞이하면서 그 기다림이 무엇입니까? 구약의 선지자들이 예언했던 그 메시아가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그 예수님의 탄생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된 것을 우리가 바라보고 기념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그 기다림이라고 하는 것이 이와 같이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에 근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구체적인 삶 속에 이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들은 나타나고 역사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믿음 안에서 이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감으로 우리의 삶 속에 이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의 능력들이, 우리에게 약속하고 있는 말씀들이 성취되어지는, 여러분, 이런 은혜를 경험하는 우리 복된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임을 경험하며 살아가면서 아직도 진행 중인 그리고 남아있는 이 모든 약속들 또한 우리들 가운데 이루어질 것을 우리가 믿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경험하는 기도의 응답은 내일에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 그 모든 기도가 응답되어질 것을 확신하게 만드는 그런 요소가 되어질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하루의 삶을 통하여 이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붙잡고 그 말씀의 은혜를 경험하며 살아감으로 매일매일의 삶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고 우리를 위하여 행하시는 이런 하나님의 위대하신 일들을 우리가 날마다 경험하며 그 하나님의 이름에 영광을 올려드리고 그 존귀하신 하나님의 이름에 경배와 찬양을 드리며 살아갈 수 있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본문 말씀 속에는 매우 중요한 두 가지의 구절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 하나는 이십오 절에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는 말씀과 다른 하나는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기다림은 미래적인 뜻이요, 보았다고 하는 것은 현재적인 사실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본문에 나타나고 있는 시몬이라는 사람은 하나님의 약속을 기다렸고 그 약속이 성취되는 것을 봄으로 그 마음이 크게 기뻐하였다라고 말합니다. 어느 정도의 기쁨이냐 하면 그가 이제는 죽어도 좋다라고 고백할 만큼 큰 기쁨이 그의 마음속에 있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선지자들이 예언했습니다. 이 땅을 구원할 메시아가 다윗의 자손을 통하여 나타나게 될 것이라고 말씀을 하였고, 시몬은 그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믿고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의 품에 아기로 이 세상에 오신 그 예수님, 메시아 되신 예수님을 품에 안고 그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를 바라보면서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찬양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성탄의 계절에 우리들도 하나님이 언약하신 그것을 내 품에 안고 내 삶 속에 경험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 속에 큰 하나님이 행하신 그 일들을 경험함으로 기쁨과 즐거움이 넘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본문에 나타난 시몬이라는 사람은 의롭고 경건한 사람으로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사람이라고 말씀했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기다린다고 모든 사람이 다 보는 복을 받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기다리는 이것을 보는 복을 얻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그런 삶의 자세를 가지고 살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종교 생활의 특징을 말한다면 그들은 경건하게 하나님 앞에 살았다. 의롭고 경건하게 살아가기를 힘썼다. 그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구약 성서에 나타나는 욥도 하나님 앞에 의롭고 경건하였다라고 말하고, 오늘 본문에 나타나는 시몬도 하나님 앞에 의롭고 경건한 자라고 증거해 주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도행전에 나타나는 고넬료라고 하는 이방인의 백부장도 의롭고 경건한 사람이라고 그의 기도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었다고 성경이 증거하고 있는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을 기다리고 하나님의 역사를 기다리는 사람, 이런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보는 복을 허락하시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의롭고 경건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응답하는 삶을 통하여 우리가 기다리는 이 모든 것들이 응답되어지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졸업과 이제 입학의 이런 계절에 얼마나 많은 학생들이 입학의 소식을 기다리지 않겠습니까? 여러 종류의 사람들이, 졸업을 하는 사람들은 취업에 기쁜 소식을 기다리지 않겠습니까? 배우자를 찾고 있는 사람이 그 짝을 만나는 그런 기다림을 가지고 있지 않겠습니까? 많은 사람들은 각각의 삶의 그 환경 속에서 기다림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러나 누구에게나 아무에게나 이런 기다림을 보는 복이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의롭고 경건하여 하나님 앞에 응답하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에게 이와 같이 보는 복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든 성도들은 깨어서 근신하며 기도하며 오늘 이 시대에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어떻게 응답하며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의 모습인지를 우리가 기억하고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서 하나님 앞에 올바르게 응답하는 삶을 통하여 하나님이 언약하신 것들을 바라보는, 체험하는, 경험하는, 가지며 누리는 이런 복된 성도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뿐만 아니라 이 기다림의 신앙은 성령께서 도와주심으로 우리가 이 모든 것들을 이루어갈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님은 믿는 자의 마음속에 계셔서 그 모든 주의 백성들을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라 믿고 고백할 수 있게 만드시며 우리로 하여금 죄악된 삶을 넉넉히 이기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합당하게 응답하는 삶을 살아가도록 능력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야 하고 그분의 인도하심을 받는 삶을 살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기독교의 기다림의 믿음은 세 가지로 나타납니다. 먼저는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초림의 예수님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구약의 선지자들이 예언하였고 온 이스라엘이 기다렸듯이 메시아 되신 그리스도께서 베들레헴에 오시는 그 임함을 기다렸습니다.
성경은 오시리라고 예언하였고 그 예언대로 예수님은 이천 년 전 유대 땅 베들레헴에 아기 예수로 탄생하셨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 오신 예수님이 오셨다는 것을 아는 것으로 족한 것이 아니라 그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고 영접하는 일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기다림은 다시 오시는 예수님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시 오시는 재림의 주님을 기다리는 것은 초기 교회의 공통된 그런 기다림의 신앙의 내용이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그들은 서로 만날 때마다 예수께서 다시 오십니다라고 서로를 위로하고 격려하면서 그 핍박의 세대에, 그 고난과 역경의 세대를 그들은 신앙으로 승리하고 순교적인 신앙으로 그 믿음을 지켜내었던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다시 오시는 주님, 그 다시 오시는 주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바라고 기다리는 모든 것들을 성취해 주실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기꺼이 고난도 감수하고 순교적 죽음도 마다하지 않고 그 재림에 다시 오시는 그 주님을 기다리는 이런 믿음으로 살아갈 수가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의 약속인 성령을 기다리는 신앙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님은 우리로 하여금 이 땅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합당하게 살아가도록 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모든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기게 하시며 우리로 하여금 모든 유혹과 시험을 이기도록 우리에게 능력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절대적으로 성령의 능력과 성령의 역사하심을 필요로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힘이 있어도 아무리 지식이 있어도 우리가 많은 것을 가졌다 할지라도 여러분, 우리의 힘으로는 어둠의 세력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오직 성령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신으로 이 모든 것들을 할 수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시는 그 성령님의 오심을, 그 성령님의 역사하심을 우리가 날마다 순간마다 기다리면서 그 은혜를 사모하면서 우리가 살아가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역사 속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고, 그리고 현재 믿는 자의 마음속에 찾아오시는 성령님의 임재를 기다리고, 역사의 끝에 세상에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세상을 심판하실 재림의 주님을 기다리는 이 신앙이 바로 기다림의 신앙의 중요한 세 가지의 내용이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 당시의 유대인들은 예수께서 오심을 그토록 간절히 기다렸지만, 그러나 그리스도께서 유대 땅 베들레헴에 탄생하셨을 때 그들 중에 아무도 예수님을 영접하거나 맞이하거나 보지를 못하였습니다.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을 통하여 그분이 하나님이 보내신 메시아임을, 다윗의 자손이요 하나님의 보내신 아들임을 그의 공생애 사역을 통하여 여러 모양으로 여러 부분으로 증거하고 나타냈지만, 그러나 그들은 예수님을 믿지 않았고 영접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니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무엇을 의미합니까? 우리 자아의 성이, 자아가 무너지지 아니하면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말씀을 들어도 믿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의 역사를 보아도 믿지 못하는 사람이 되어져 버리고 만다는 것입니다. 예수님 당시에 유대인들이 그러했습니다. 메시아 되는 표적을 예수께서 권능으로 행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표적을 보고도 믿지 않고 또 다른 표적을 보여달라고 말했습니다. 아예 믿지 않으려고 작정했기 때문에 예수님이 말씀하는 것도 행하시는 일들도 그들이 보고 들음에도 불구하고 믿지 않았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선입견, 우리 자신의 이 자아의 성이 무너지지 아니하면, 우리의 마음의 교만을 깨뜨리지 못하면 보아도 보지 못하고 들어도 알지 못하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게 되기 때문에, 그래서 주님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런 하나님의 위로를 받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기다림에 합당한 오늘의 준비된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기다림의 신앙은 곧 미래를 현재로 사는 생이며 오늘에서 내일을 사는 생활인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기다리면서 내 앞에 생명의 면류관이 예비되었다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바울이 겪었던 그 극심한 고난과 고통들을 그가 무엇으로 견디며 이길 수가 있었습니까? 그것은 바로 이런 길 끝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두 팔 벌리고 나를 맞이하고 계시며 나에게 생명의 면류관을 주실 것이기 때문에 그는 기꺼이 내가 그리스도 예수의 고난에 참여하는 자가 됨을 그가 감사하면서 그 모든 걸음을 걸어갈 수 있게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 속에 있는 모든 고난과 역경들을 우리가 얼마든지 견디며 이길 수 있게 만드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이런 기다림의 신앙인 줄로 믿습니다. 다시 오시는 주님을 기다리고 그 주님이 오실 때 우리의 모든 눈에서 눈물을 닦아주시며 우리의 모든 것들을 위로해 주실 그 주님이 오실 것이기 때문에, 그리고 그 약속은 반드시 성취될 것이기 때문에 그런 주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기다리며 살아가는 이런 사람들은 반드시 하나님의 위로를 받게 된다라고 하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재림의 주를 기다리며 그날의 의로운 심판을 믿고 오늘의 어떤 부조리와 모순 속에서도 비굴해지거나 낙심하지 않고 굳게 서서 하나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 하나님 앞에 합당한 자세로 준비하며 기다림의 믿음을 새롭게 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하시고 나타나시고 역사하시고 위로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대강절을 통하여 기다림이 어떤 기다림인지, 우리가 어떤 자세로 기다려야 이런 하나님의 응답과 위로를 받을 수 있는지를 묵상하고 우리 모두가 기다리는 사람으로, 기다림의 신앙으로 하나님 앞에 응답하여 오늘의 우리의 주시는 응답의 삶을 통하여 우리가 또한 내일을 소망하며 기다리는 사람으로 살아감으로 매일매일의 삶 속에 하나님의 임재와 그 역사의 은혜를 경험하며 복되게 살아가는, 하나님을 찬미하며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오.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우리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고 은혜 베풀어 주신 주님, 이런 일들을 통하여 하나님 우리에게 언약한 그 모든 것들을 성취해 나가시는 주님이신 줄 믿사옵나이다. 오늘의 우리의 작은 기다림을 통하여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고, 또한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을 기다리는 그 모든 기다림을 통하여 하나님의 권능과 성령의 역사하심을 보게 하여 주옵시고, 이는 복을 보는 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되게 역사해 주시옵소서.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